무기만 딱 10강 해놓고 나머지 강화 5강까지밖에 안 했는데. 병신 게임.
연아 같이 져볼까?
안 돼. 나 재룡이랑 RPG 이렇게 오래, 오래 하는 거 처음이라고.
아직 한 달도 안 돼, 한 달은 됐, 한 달도 안 된 것 같아.
그치? 그지 않냐, 재룡아?
맞아, 재밌어.
아, 이게 안 뜨긴, 안 떠서 기분은 족같은데 그래도 같이 하는 그 맛이 있어서
오케이.
그 맛에 하는 거지.
하지만 이제 어비스는 각자 놀기로. <laughs>
아, 너네가 버스 태워줘야 된다고.
근데 이제 공방 애들도 다 세가지고 잘 올라가긴 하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사실 이제 나 전투력만 보면 어비스 같은 거는 강태는 안 당할 것 같긴 해.
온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와드 했나?
아들.
올라가죠. 레드까지 쭉 들어가죠.
지워야지.
카이사 딴짓 하고 있을 수도. 그렇지만.
어때? 나 잘 서 있었어?
어?
나이스.
아리?
여기까지.
어, 알이 크게 되겠는데? 나 알이 만난다, 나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풀벨.
나 여기서 만나?
천천히.
아리는
어, 바로 집 가야 돼요.
바로 집 가야 돼요. 나 와드 박혔지 칼부에.
응, 바뀌었어, 바뀌었어.
하나 지우고.
응.
어차피 아리 집이니까. 아리 텔 쳤어? 칼부 시작.
나 좀 많이 늦는다.
살릴게요, 그냥. 이래 선이래 안 주는데. 던지고.
응.
아리 1렙 스킬 뭔지 알아?
아니야, 몰라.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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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W, W는 몰라.
어, 내가 봤어.
상체가 봤어.
빠질게요, 이거.
응?
아니, 너무 잘 뜬데, 표식. 아니,
네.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병신 새끼. 빠지죠, 이거. 더 맞으면 손해야. 거기서 무빙할 줄 몰랐지.
이거 봐도 될걸, 될 듯요, 봐.
근데 노틸 곧 도착할 듯?
지금은 안 되고. 쟤는 풀 스펠이에요, 카이사는. 나서.
오케이.
3부시 와드.
노틸은 풀 쓴 거 같은데.
맞아.
풀 점화 다 썼거든요.
살짝만, 오케이, 풀 뺐다.
뺄게, 뺄게. 그대로 뺄게요.
아, 이거, 나 그냥 내가 맞을게.
할 수 있어.
풀 쓸게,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씨.
아, 이거 평타 한 방 안 들어갔다. 까비, 까비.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아리 아까 풀 썼잖아 1렙 때.
아, bottom no spell.
top 안 싸우는 게 낫겠다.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조금 멀어.
피오라?
피오라 내려가는데?
노틸 올라간다, 노틸.
뺄 수 있어?
<clears throat>
잠깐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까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컨디션 상으로
노틸 미아야.
템 차이는 좀 날 듯요, 근데.
내려간다.
성공권이 저기가 더 좋아서.
어, 웨이브 조금 손해봤네. 아래봐 이게 여기 야 릴리아 아리.
노틸 미하다. 아, 없어서.
아리 계속 안 보여.
노틸도 계속 안 보여.
아, 이제.
노틸 도착?
아니.
보면 bottom이에요 지금. 아리 도착.
뭐 왔나 보다.
맞아주세요, 맞아주세요.
내가 맞을게. 내가 맞고 2로 갈게.
아, 진짜 말도 안 돼.
릴리아 아래쪽이야.
오케이.
아, 이거 할 수가 없네.
바텀은 별일 없어? 빠질게, 빠질게.
오케이.
아, 릴리아 근데 아닐 수도 있겠다.
릴리아 bottom이었어.
바텀, 바텀. <clears throat> 마나 없어가지고. 살짝 돌리면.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그 스펠이랑 체력 상황이 좋아서 싸우면 이겨요. 이거
유충 10초 됨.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가 이득이라.
오케이.
CS 차이도 나고.
아리 템이 이상한데.
Bottom 좀 어렵다.
돌아가는.
나 와드 없어.
<laughs> 생존용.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방어막은 있어서 다이브는 안 돼서.
피오라 노공 나중에 있고.
같이 해야 돼. 먼저 하면 빨리.
아, 좀 오래 할 수 있나? 나 출발하긴 했는데 좀 길게 길게 하면 좋아. 나 출발. 나만 가는 거거든. 좀 빠지면서 빠지면서 나랑 만날 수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나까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껴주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아, 이게 6렙이 안 되냐.
야, 이거 상체 싸움 하지 마봐.
아.
나까지 마.
유충 주는 거지 그럼.
아니, 동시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엇박자 난다. 아, 자꾸 이상하게 손해봐.
제 스펠 없어요. 이거 막아주세요, 억지로.
나 이거 맞고 집 갈게 한번.
예.
살짝만 할게. 못 잡을 때. 무리 안 할게. 빨리 빠질게.
이거 내가 용 근처 시야 뚫어놓을 테니까 내 위치 보면서 해봐. 릴리아 궁 없어요?
아, 이거 자꾸 랩 차나서 안 되는데. 카이사 일단 no spell.
미드는 무조건 그냥 라클만 하고 받아 먹으려고 하고 있어가지고.
W도 다 썼다.
이거 아리도 있어. 이 집에 있어 아리.
오케이.
릴리아 여기.
나 돌아서 합류.
미드 정글 만났어.
오케이, 나 보고 있어.
합류하면
보고 있어. 간다, 간다, 간다.
릴리아부터.
오케이.
릴리아부터. 그럼 앞라인.
이거, 나 갈 수 있는 W 2초, W 2초.
아리 뒤에 있긴 해. 뒤에 아리 있긴 해요. 아리 뒤에 아리.
아이고.
아이고, 쏘리, 쏘리. 아, 쏘리, 쏘리.
아,
아, 욕심냈다, 쏘리.
학살 중
나이스. 여기까지.
봐줘, 나 봐줘.
돌아왔는데. 근데 아직은 너무 센데?
아,
컨디션이?
아, 풀이 잡나? 잡아야 되는데.
나이스 풀.
나이스.
제압kill 들어갔다. 라인 다 박힌다.
아리.
아, 카이사 아까 풀을 안 썼구나.
회사로 제압 끊었다. 아, 근데 mid CS 격차가 너무 줄어들어.
다 서로 노고.
어? 나 도착. 나 도착.
공 없는
그냥 잡아.
노틸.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미드는 압살이긴 해.
용치도
못 가게 막을게.
현석이 살짝 조심하고 피 관리만 해봐.
노텔 살짝 미안. 이거 핑와 지우면 좋고.
bottom은 CS 차이 20대 나와서. 거의 보는 쟤랑 똑같을 것 같은데?
응. 유충을 주자.
너 핑와 좀 쳐볼게.
어차피 나 철거 안 당해가지고.
그래서 살짝 압박할게. 노틸 여기 있는 것 같긴 해.
피오라 살 있다.
아리.
이거 mid bottom 채굴 최대한 안 당한 쪽으로 생각하고
노틸 무조건 올라갔는데?
라인
노틸 오래 안 보였어. 노틸 왔다.
지금 약간 대각선 구도야 이거.
나 잘 싸우면 이길 듯?
bottom 있어?
나 사리고 있어, 그러면.
응. 하이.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나이스. 타워 툭툭 친다. 잡을 생각도?
되겠네.
잡을 생각은 살짝.
우리 카정 치고 있을 것 같긴 해. 릴리아가. 나도 안전하게 할게.
바텀 타워 많이 밀었어.
아리 궁 타이밍이라서.
루시안 bottom 잡긴 해야겠다.
아리 노궁. 아리 노궁이겠지.
네.
아, 유충이 나와서 방금은 진짜 싸가지가 없네.
그래서 지금 제 코어팀 나와가지고 top 안, 싸우면 안 되거든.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어떻게 밀려?
뒤 봐줄게.
지금 못 갔고.
이거 깨는 건 잡을 생각하자. 이거 깨는 거.
근데 쟤 돈 안 줘.
나도 붙을게.
이 새끼.
뭐야? 얘 갇힌 거 같은데? 천천히 할게 그냥.
100원 준다, 100원. 이거 압박하자.
응.
아니면은 막타 쳐서 아예 못 먹게 하던가, CS.
오케이. 저걸 유도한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떴다.
릴리아
top 안 보여?
어, 왔어, 왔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천천히 해도 돼.
우리 빠졌어. 어. 카이사 개피야. 카이사 무조건 집 갈.
이거 압박하자.
응. 잡을 생각은 안 할게.
아리 미하긴 한데 아리 근데 피 별로 없어.
어, 우리 빠질 수 있어. 무리 안 할 거야.
아리 아마 집일 거야.
빠지면서, 빠지면서.
노틸 계속 이니시 걸어줄 거야.
오케이. 빠지면서.
아리 여기 있어, 아리 여기.
나 뒤에 왔긴 했어. 아리 top 같고 나 bottom 왔어. 나 도착했어.
오케이, 오케이. 떴다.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나 뒤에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나랑 교환하면 이득.
학살 중입니다.
카이사 곧 도착. 카이사, 카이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리 노플.
아리 노궁이다.
아리 어차피 러지라.
나도 러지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타에서 하면 돼. 피오라는 사이드만 밀는 거밖에 할 거 없어. 우리가 빨리 속도 내야 돼. 우리 조합 질질 끌어주면.
음. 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그러면은 차이 더 멀어져서 막지도 못할 것 같아.
어차피 루시안 조이라서 어차피 우리가 불릴 거야. 그냥 top은 버티기만 해.
릴리아 top동선.
임시적으로 피오라 저 라인 닦으러 가긴 하는데 그 피오라랑 아트랑 보는 게 좋아.
잘했다.
피오라 아래에서 나올 수도
피오라 나 새로 박았다.
응.
있어. 피오라
Bottom 조금 싸우는 중.
아, 빠지게.
빠질게, 빠질게, 빠질게.
무조건 본대 위주로 봐 우리.
나 집 빨리 갔다 올게 그냥. 상대 보트 다 빈사야.
우리 오브젝트 다 챙겨야 된다 이제 나오는 거.
나 뒤에 있어.
이거 받을 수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나랑 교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없으면 힘싸움으로 빡센가?
루시안 빨리 집턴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루시안.
제압되어
나 살짝 올라가 보자.
아, 씨.
아, 제압필.
아,
이게 셀소리 났는데? 나 뒤에서 오고 있어.
노플이야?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아트 bottom.
top텔 안 써도 되나?
아 이거 치는 거 살짝 리스크 있긴 한데 피오라 올라올 거야. 일단 해보자.
릴리아가 없기는 해.
오면 빠지는 중. 강타 없다.
걸렸어. 아트 같이 올라올 준비해.
나 20초 뒤 도착.
아 나 강타 나한테 있어. 강타 나한테 있어.
아, 빨리 가야 된다, 우리.
너 루시안이 봐줘야 돼. 내가 미드 닦을게. 나 집 탐. 아 괜찮다.
적이 학살 중.
아, 차이가, 차이가 너무 심한데?
아 이거 서 있는 것도 안 되나?
그냥 닦였어.
아 나도 이러면 집 못 가. 아니, 운영당하기 전에 빨리 뚫자.
이 핑와 좀 지울게.
아 어때요? 나 저 bottom 아트 그냥 태어난 bottom으로 가. 야 우리 전령하자.
응.
전령 가는 중.
너 그냥 네 명이서 억지로 텔로 피오라 불러야 될 것 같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그냥 바로 바로 점령할까 우리.
오케이.
지금 치고 있을 수도 있어. 살짝 올라가 보실래? 릴리아 보였거든요 아까. 좋아 바로 하자.
어, 릴리아 바로.
오케이. 간다, 간다.
학살 중.
바로 먹자.
나 평타 한 번.
하고 mid 1차 bottom 바로 막아.
내가 미드 갈게.
우리 타워 나가면 안 된다.
이거 같이 봐줘야 돼.
음.
여기서 끌리면 끝나.
나 다시 본대 붙을 거야. 이번에 그 전령 쓰지 말고 미드 1차 밀어보자.
아씨.
그 다음에 2차까지 붙인다. 내가 수면으로 이니시각 봐줄게. 아트는 사이드 있어야 돼. 아트는 사이드 있어.
그냥 피오라 데리고만 있어. 아, 굳이 합류 안 해.
오면 손해야. 오면 손해야. 아트는 사이드 있어.
어차피 절반 남은 죽어서 일단은 뺀 거긴 해.
피.
밖으로 나오지 마.
세게 한다.
너 공업 안 되나?
피오라 갖고 온다.
아, 이거 좀 깨줘.
아이고.
아,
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좋다, 안 좋다. 빼야 될 듯.
빠질게. 나 이거 빠져.
아, 근데 너무 싸웠어.
빠져.
너무
제압되었습니다.
좀 아쉬운데.
적을 처치.
정리가 안 돼.
피오라.
안 돼, 안 돼, 안 돼. 피오라 미드 와가지고 안 돼.
빠질게, 빠질게.
스카너만 여기서 그냥 드리블하고 끝내는 식으로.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너무 세다.
그냥 올 속도전 해야 돼. 그 좀 되게 이렇게 방금처럼 질질 끌리면은 그냥 지는 거야.
파괴되었습니다.
무조건 빨리 빨리 잡을 생각을 해야 돼.
나 이번엔 궁은 돌았어.
근데 피오라 같은 거 나오면은 선pick으로 아트 하지 마. 아니, 후pick으로. 이거는 셀프 카운터 그냥 네가 맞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뒤에 뭐 있는지 모른다.
거잖아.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러면 안 돼.
아.
아, 노틸이 좀.
그전 둘이 그냥 가버렸는데.
그냥 완전 셀프 카운터를 직접 한 거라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할만하더라고.
아타칸 스틸 정도 해봐야 될 듯?
아, 근데 좀 잘해야 할 만한 거라.
나 길게는 안 돼. 절대 안 돼.
빠질게, 빠질게. 애매해, 애매해.
원딜 없으면 결국 안 돼.
아,
원딜 그냥 안 죽는 쪽으로 해봐. 내가 이니시는 내가 열게.
아니, 관성으로 여기까지 또 갔어, 그냥.
아니, 노틸한테 낚였어.
그러니까 그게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였으니까.
근데 사실 관성이 아니라 그냥 급해서 그래. 천천히 하면은 그냥 이길 것 같긴 해.
내 근처에 걔 있거든.
근데 사이드에서 타워에서 그냥 안 죽는다는 가정하에야. 그러면 우리가 무조건 이겨.
끝나 용각해.
그냥 할만해. 할만. 이거 시야.
네, 바로 가야겠다.
아, 아니야, 치는 거 아니야. 용쪽 볼게. 어차피 쟤네도 아타카 먼저 올 거고.
응,
나 이거 웨이브만 정리하고 올라갈 거 내려갈 거니까 할 거 안 나겠지.
응,
자, 이제 내려가.
응. 같이 뚫어야 돼. 야, 다 먹혔거든.
시야 조금 뺏겨도 돼. 시야 조금 뺏겨.
하나씩 뚫어야 돼.
나 이제 거의 다 왔어.
응,
내가 무조건 이니시 걸어줄게.
오케이,
피오라 귀찮게만 해봐. 못 오게끔만.
오케이, 오케이. 나는 루시안만 볼게.
아리 걸렸어. 아리 걸렸어.
나이스.
아리 잡았고.
피오라 왜 무려?
오케이.
카이사?
위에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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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계속 할게. 계속 할게. 오케이, 오케이.
사이다.
조심, 조심. 피오라, 피오라.
계속 할게, 계속 할게. 피오라.
용으로 갈까? 야, 용 먹자.
피오라 좀 애매해. 피오라 좀 애매해졌어.
용 먹는 게 좋긴 해. 용 먹어.
용 먹는 게 나아.
릴리아 스틸 봐야 될 듯?
얘네
릴리아. 빠질게.
맞거든? 안 맞네.
나 스킬 쿨.
야, 노플.
피오라 위치.
이거 피오라 보는데 이거 그냥 우리 빼야 돼 이제 바로.
떴다.
피오라 안 보인다.
정비하고 아타칸 있어.
피오라 여기.
아타칸은 이거 정비하고 하자. 지금 우리 피가 없어.
어, 정비하고 해야 돼. 우리 전령도 있다.
피오라 노고.
재현이 이거 라인 하나만 더 먹어라. 나는 지금
나 bottom 밀린다 이거.
전령 풀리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사이드가 너무 빡이네. 내가 사이드 안 되는 챔이라서. 어쨌든 우리 아타칸 해야 돼. 어쩔 수 없이 똑같이 해야 돼. 그냥 더 빨리 그냥 걸어가지고 아까처럼 계속 반복하면 돼. 저 top wave 그냥 버릴게.
응.
교전 볼게. 아리 아리?
어, 아리, 아리. 아리, 궁 뺄게, 일단.
내 피오라 따라다니면서 그냥 막.
여기 일단 여기까지.
아리 노궁, 아리 노궁.
아리 근데 카이사가 문제긴 해. 카이사 살짝
아리 노궁.
2차에 박자 일단. 아 이거 야 피오라
피오라 계속 안 보여.
어, 아, 이거
위치가
피오라 계속
씨발 잘못
빼야 돼,
안 보여.
갔다. 이거 빠질게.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어떻게 빼냐?
아트 계속 야 피오라 바텐 보였어?
어떻게 내?
싸우자 싸우자.
빠질게, 빠질게.
아니 싸워 싸워 싸워.
빠질 수 있어. 오케이, 가자, 가자. 간다, 간다, 간다.
카이사 주시 카이사 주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사이드.
우리 미니언 엄청 멀거든? 미드 미니언 엄청 멀어.
나 이거 아예 나가지도 못해서 막는 것만 해야겠다.
기다려.
아니, 그냥 타워에 있어야 돼. 그냥 타워에 박혀 있어야 돼. 여기까지 나올 필요가 없잖아.
이거 억제기 나가지 않나?
아, 이거 억제기 나가는데.
지금 가도 늦었을 때?
근데 미드 밀긴 밀어야 돼 우리. 같이 밀어야 돼. 뭐 답이 없어 어쩔 수 없어.
이거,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다 밀릴 것 같은데? 야, 이거 다 밀린다.
앙소이? 아, 다 밀린다, 이거. 다 밀린다.
아, 이거는 오반.
가야 돼, 가야 돼. 지금이라도 가야 된다, 이거.
밀고 가야지 뭐.
어.
어쩔 수 없어. 근데 그 초반에 top이 망한 순간 이거를 어?
상수까지 밀릴 듯? 나 빠질게. 아, 얘 시간 끄는 거다, 이거.
야, 뒤에 텔 탔다 아리?
아, 그냥 끝났네, 게임. 이거 그냥 집 갔어야 돼.
갔어야 됐다.
아,
엄청 빠르네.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
우리 조합이 너무 무대기야 후반 가면. 그래가지고.
아, 이거 그냥 타워에 박혀